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제가 어제 밤에 장사진에서 밤샘 기도를 하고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, 운전을 하고 가다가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그래서 갑자기 뭐 예정에도 없던 방송을 키게 됐는데, 이분하고 저하고 막 싸우다가 제가 또 힘든 일도 많이 겪었고, 그리고 뭐 온갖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놨고, 그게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온갖 정말 이 치욕스러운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좀 고생을 많이 했다. 뭐 건강은 어떠냐, 뭐 최소한의 이런 얘기는 좀 나오지 않을까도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계속해서 영상 내려달라고. 아니, 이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해가 되는 상황일까요? 자, 어떤 무당분들은 뭐 이분한테 뭐 머리도 숙이고 봐달라고 사정도 하고 막 한다고 해요. 자, 그런데 단 한 번도 고개 숙여 본 적이 없고, 단 한 번도 제가 잘못했다라는 생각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. 왜? 저는 팩트만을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. 자, 이분들이 뭐 폰섹스를, 뭐 이분들 또한 폰섹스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신경을 쓸 이유도 없고, 제가 남의 사생활까지 왜 신경을 그렇게 써야 됩니까? 양심이라는 게 있으면, 정말 양심이라는 게 있으면, 이 영상 전화통화를 하자마자 이거 영상 삭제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는 말았어야죠. 다른 무당들한테는, 다른 무당 선생님들한테는 본인이 대통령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저한테는 그게 안 먹힌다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도 본인이 내리라 그러면 내리고, 올리라 그러면 올리고, 제가 이분 직원입니까? 저는 팩트체크를 해서 이 영상을 올렸던 거고, 폰섹스 영상을 올렸던 거고, 그런데 왜 이분들이 도대체가 두 분이 그냥 서로 이거를 못 내려서 안달이신지 저는 정말 이해를 할래 할 수가 없어요.
이분들이 이렇게까지 이 영상을 삭제를 하려고 하는 이유를 저는 도대체 모르겠어요. 이분들이 언급된 게 있다고 하면 이 영상이 삭제가 됐었어야죠. 신고했겠죠? 괴롭힘으로? 그럼 이 영상 삭제됩니다. 그런데 삭제 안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본인들 얘기가 아니라는 게 정말 짜증이 납니다. 이제는 짜증이. 조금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그냥 건강은 어떠냐, 뭐 요즘 지내는 건 어떻게 지내냐, 이런 얘기부터 나와야 되는 게 상식이 아닐까요? 자, 그때는 내가 정말 눈이 돌아서 내가 좀 심하게 공격을 했다. 좀 미안하게 몇 개월이 지난 후지만 지금은 좀 유감으로 생각을 한다. 최소한 이 정도 얘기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런데 전화통화를 하자마자 이 폰섹스 영상 얘기를 하면서 내려라. 정말 좀 부탁을 드립니다. 이 얘기만큼은 더 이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다시 한번 밝힙니다. 이 영상, 이 폰섹스 영상 본인들 거 아니니까 제발 이 폰섹스 영상은 두 번 다시 얘기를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